네, 안녕하세요. 슝밍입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은 진짜 완전 개 고전 게임인데요. 윌리웡카 펫 키우기라는 게임이거든요. 뭐, 자, 준비를 해보자. 대충 그냥 감으로 때려 맞추자면은 펫을 키울 준비를 해보자. 네 펫은 이제 거의 모든 시간 배가 고플 것이다. 밥을 잘 주자. 이런 내용이겠죠? 클릭을 하면은 뭐 먹을 것을 줄 수 있다고 하네요. 아, 너무 설명이 많아. 됐어, 됐어. 그냥 해. 알이 깨져요. 아이, 귀여워. 먹을래? 이거는 모자도 쓸래? 싫어? 표정이 안 좋아요. 좋아지고 음료수 마실래? 고민형은? 공은? <laughs> 공 한 번 가지고 노는 거야? 먹을래? 기분 좋고 이 모자는 별로인가 봐요. 계속 먹이다 보면 크겠죠? 음료수 마시고 다른 할 수 있는 건 없나? 오, 새로운 놀이기구를 줬어요. 따라하라고? 어, 너무 어려운데? 어? <laughs> 야, 너무 어려워. 아니래요. 그래, 이런 쉬운 거 해줘. 너무 어려워. 틀릴게요.
그만해 이제. 어, 컸다. 화났어. 빨리 밥 먹어. 그래도 화났어? 뭐가 마음에 안 드는 거야? 아이스크림 먹어. 음료수 마시고. 음료수 색깔이 변했네요. 이거 가지고 놀게 해줄게. 아, 웃어봐 좀. 왜 그래? 내가 이거 자꾸 틀려서 그래? 곰인형이 마음에 안 들어? 얘 자꾸 불만족하면 게임 오버 당할라나? 어, 웃네요. 모자 써도 웃고, 곰인형 해도 웃고. 어, 이건 별로? 알았어. 어, 왜 또 화났어? 너 화내니까 되게 못생겼는데? 다시 웃네요. 아이스크림 먹어. 음료수 마시고. 장난감. 어, 기분 안 좋아? 이건 별론가 봐요. 애 취급하지 말라는 건가? 그럼 윌리웡카 모자 쓰자. 아이, 착하지. 강아지 인형. 언제 클라나? 도, 도, 미, 솔. 계속 이것만 누르면 되지? 솔, 솔, 미, 솔, 도, 도. 야, 이거 너무 어려워. 솔, 미, 미, 솔, 솔, 미, 미, 도, 솔, 도, 도, 미, 도, 도, 미, 미, 솔, 도. 이제 그만하자. 어, 역시 이게 성장 조건인가 봐요. 너 좀 더 못생겨졌다? 뭐가 불만이야 또. 초콜릿 먹자. 음료수도 마시고 음료수 색깔이 초록색으로 바뀌었네요. 어, 내가 받아쳤어야 되는 건가? 공 잃어버렸네. 안 돼, 공 잃어버렸어. <laughs> 공 다시 되찾을 수 없나 봐요. 색깔이 바뀌었어요. 뭔가 전체적으로. 또 왜 화났어? 왜 화났어? 뭔가 만족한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음료수가 마시고 싶었던 거군요. 장난감 가지고 놀래? 뭐지? 사슴이 그냥 쌩 깠네요. 장난감, 초콜릿. 다시 이거 할 차례인가? 미, 솔, 도, 솔, 도, 미, 도, 도, 미, 솔, 솔, 도, 미, 도, 미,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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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솔, 솔. 한 번 더인가? 미, 도, 미, 도, 미, 솔, 솔. 도미인가? 아니야, 미안해. 이제 좀 잘하자. 어? 다 자랐어? Congratulation. 잘 돌봐서, 니 펫을 잘 돌봐서, 이제, 이렇게 컸대요. 엔딩 봤는데, 이런 엔딩이라니. 이번엔 다른 알인가? 이번엔 다른 엔딩을 볼 수 있는 건가? 또 키웠는데 똑같은 애 나오면은, 네. 어? 장난감이 좀 다른 장난감이 나왔는데? 아닌가? 처음에 내가 놓쳐서 몰랐던 건가? 표정이 안 좋아. 다시 웃는다. 얼른 자라라. 뭐가 되는지 궁금하다. 닝. 모자 싫어. 성장할 발판을 주네요. 도, 도, 이, 도, 솔, 미, 솔.
솔미도 솔미 도미도 도 미 솔. 너무 어려워. 잘았다. 왜 심통났어? 별로야 이거? <laughs> 별로였나봐요. 공놀이 좀 많이 해주고. 이제 그만해! 그만하라고. 그만하자. <laughs> 그만하자. 그만하자. 이거 싫어도 기분 좋게 못하나? 어, 화났어? 싫은 거 계속 해볼게요. 어떻게 되나? 이대로 성장해볼래? 도도미 미 도도도. 이제 그만해. 강아지 인형 다 널 위한 거란다. 어서 기뻐하렴. 화난 상태로 성장했어요. 모자는 왜 벗었어? 모자도 써. 꼭 이거를 해야지 성장하는 건 아닌가 봐요. 알아서 자유의 몸으로 해줄게. 이게 싫었구나. 그럼 이건 괜찮지. 아, 이것도 싫어? 강아지 인형이 싫은가? 모자가 싫었던 거군요. 또 왜 뭐가 심통났어? 미안, 내가 공놀이를 잘 못해.
금방 또 기분 안 좋아졌네. 이제 얘가 나왔으니 거의 엔딩을 볼 수 있다는 거죠? 이번에는 어떤 펫이 되런지. 클릭을 많이 해가지고. 싫어? 이건? 싫어? 빼줬잖아. 다시 기뻐해야지. 이건? 이건 괜찮은가 봐요. 자, 이제 어떤 모습으로 될지. 캔디의 모습으로 웡카 패밀리가 된다고 하네요. 오, 이번엔 바나나의 모습으로. 계속 반복인데 엔딩만 좀 다른 거군요. 엔딩 해방 조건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번엔 애가 별로 안 좋아하는지만 골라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자 싫어도 써? 공놀이 하려면 모자를 벗어야 되나 봐요. 이거 그냥 미니게임인가? 딱히 호감도랑 관련이 없나? 네가 싫어도 나는 모자를 씌우겠어. 왜냐면 넌 윌리 웡카의 펫이니까. 애가 성장을 안 해. 미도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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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미, 도미, 도, 솔, 미. 어려워. 화났다. 잘았다. 모자 되게 싫어하네요. 배구공.
<laughs> 화났어. 빼줄게. 이제 웃네요. 싫어. 더 싫어. 아이 싫어. 강아지. 언제 성장하려나. 냠냠. 쩝쩝. 아이스크림. 네, 성장했습니다. 강아지 인형이 별로 마음에 안 드나? 너는 식충이야. 먹기밖에 할 줄 모르는 바보. 그러고 보면 이 부는 것도 딱히 호감도랑 연관 있어 보이진 않아요. 랄랄랄랄랄랄. 얼른 커라. 이제 거의 다 컸네요. 과연 어떤 모습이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 앞서 나왔던 모습이랑 중복이 되진 않았으면 좋겠네요. 초콜릿 먹어. 다 자랐네요. 엔딩!
고마워. 네가 잘 돌아봐줘서 이제 다 컸어. 네, 지금까지 웡카 펫 키우기였습니다. 또 등장을 했지만 저는 이제 안 할 거예요. 네, 추억의 웡카 펫 키우기 이거 하려고 윈도우 98을 다시 설치해서 했습니다. 네, 저처럼 추억에 재밌게 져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